아, 아, 네네네. 버거님.
아, 네.
음, 들립니다.
아, 네. 그럼 잠깐 좀 뭐 좀 해봐도 될까요?
네네. 음, 네.
형님이랑 해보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요.
<clears throat> 네.
제가 단어를 얘기하면 그 단어에 이어질 단어를 얘기하시면 됩니다.
뭐지? <laughs> 네네.
해, 해보시겠어요?
네. 네.
네. 인스타?
네. 그램.
페이스?
아, 안 들렸어요. 뭐라고요?
페이스?
뭐 안 들리는데? 멀리서 얘기하는 것처럼 들리는데.
예? 페이스!
안- 아, 페이스북.
좋아요. I love you.
에? I love you? <laughs> 뭐, 버거?
I love you 버거요? <laughs>
예, 뭐, 뭡니까? 뭐야, 갑자기.
튜브요, 튜브.
I love you so much?
아니요.
I love you, I love you tube요?
<laughs> 유튜브요. 아, 네. <laughs>
뭐야? <laughs> I love you tube가 뭐야, 갑자기.
I love 유튜브예요. 아. <laughs>
음, I love you tube요?
예. <laughs> 아, 반응 재밌네요, 형님. 감사합니다.
아니, 징부장님 뭐 이거 어디서 배워오신 거예요?
<laughs> 아니에요, 이거.
<laughs> 음, 애들 뭐야, 이거.
그 사람마다 어, 반응을 살피는 재밌는 그냥 어, 그런 겁니다.
아, 컨텐츠구나.
네. 그,
삼촌 놀리고 즐거워하는 조카 같아 키키키키.
음, 뭐 이거 유튜, 유튜브, 유튜브 찍는 건가요, 이거?
아, 네. 약간 쇼츠 소스로 볶으려고요.
완벽한 쇼츠각이었다.
음, 자, 이동하자.
<laughs> 예.
<laughs> 들어가겠습니다.
예.
설마 렌트게뇨?
언니 머리 묶으니까 더 이쁘네.
음. 우리 르르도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까?
아, 귀여워.
무슨 테스트?
여기 구석으로 와봐.
뭔데?
중요한 거야, 중요한 거. 이 정도면 안 들릴 수도 있겠네.
왜? 뭔데?
자, 재밌는 놀이를 할 거야.
어? 왜? 응?
내가 단어를 얘기하면 그 이어질 단어를 얘기하면 돼.
응. 응.
<laughs> 시작한다.
뭔데? 어?
인스타,
그램.
페이스,
북.
I love you,
So much.
튜브.
<laughs> 어? 뭐, 뭐?
I love 유튜브라고.
뭐라고? 아, 아하. 뭐야?
음, 어, so much.
<laughs>
음, 재밌는 반응이었어.
왜?
음.
어, 왜 뭔데? 어?
어, 그냥 한 명씩 이거 반응 보는 거야. 아까 왁구님도 했거든. 개웃겼어.